안녕하십니까. 어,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아침에 영상 하나 올려드리고 지금 산청 쪽으로 가려다가 어, 방향을 잘 못 잡아 가지고 그 뿔에 남원 쪽으로 왔습니다. 남원 여가 상류 정도 되겠는데 하천이 상당히 넓습니다. 아, 저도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어, 돌 석질로 봐서는 그렇게 강질은 아닌 것 같은데 어, 돌밭이 상당히 넓습니다. 저 우쪽으로 해서 돌은 좀 어, 자라도 오늘 또 여기서 음, 탐색을 한번 해서 한 두 편 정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예. 돌이 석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어, 일단 일, 이 부로 나눠서 두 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일 부에는 문양돌이나 색채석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찾아보고요. 이 부에서는 어, 모암돌 위주로 한번 에, 봐보겠습니다. 예, 날이 상당히 덥습니다. 열두 시가 조금 넘었는데 예, 좀 더운 날씨입니다. 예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못생겨도 어, 입석 하나 보고 어, 가겠습니다. 길이가 한 육십 정도 되겠네요. 육십 되고 석질은 그렇게 뭐 썩 좋은 석질은 아닙니다. 접석 수준인데, 예. 또 흰 테를 아주 잘 박아놨습니다. 어, 배는, 배는 좀 부르고요. 예, 태가 조금 마음에 듭니다. 거지를 잘 뻗쳐가지고 음, 뒤에도 예, 이렇습니다. 음, 이건 좀 큰데 보자. 예, 밑자리는 조금 안 좋습니다. 색깔 아주 예, 좋네요. 폭포가 아주 시원하게 잘 흘렀네요. 예. 여기는 돌들이 석질이 그렇게 전부 예, 깨끗하진 않습니다. 예, 요것도 위에 테를 좀 먹었네요.
요 돌은 잡석인데 밑자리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밑판은 완전히 예, 이렇습니다. 밑판 좋고, 어이, 자, 어이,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밑자리가 좋아서 수반에 한번 얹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봉이 아주 잘 쏟았고, 예, 밑이 너무 좋습니다. 모암돌 하나, 예, 봅니다. 여러분도 돌질은 안 좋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삼각산에 아주 입석이 들었습니다. 접석인데 기상이 좋아서 보여드립니다. 밑은 없습니다. 접돌이고요. 청돌인데 물때가 많이 끼 있습니다. 잘 다뤘네. 문양이 특이하게 들었습니다. 컬러 색상은 좋은데 태양이 아니 태양. 물때가 끼 있는데 요놈 좀 좋아 보이네. 좋아 보이는데 일단 한번 파보겠습니다. 어이구, 뒤도 이렇게 좋네. 어허. 이야, 이건 뭐 뒤도 좋고 앞도 좋고. 음. 뒤에 문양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
소품인데 비나석입니다. 비나가 아주 잘 먹었네. 소품. 청석이가 어따, 완전히 설산이 잘 박이 있습니다. 완전히 운무석이라 설산 운무석. 예, 좋습니다. 야, 이렇게 좋습니다.